어디에서 빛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침마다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천연덕스럽게 태양이 떠오릅니다. 햇살이 이슬에 닿을 때마다 풀잎끝이 금빛으로 떨리고 그 작은 떨림에 벌 한 마리가 다가와 날개를 반짝입니다. 그러나 그 찬란한 빛의 그림자엔 말없는 비명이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꿀벌은 점점 사라지고 들꽃은 돌아오지 않으며 남극과 북극의 얼음은 해마다 더 깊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바다는 쓰레기로 짙어지고 바다 거북은 플라스틱을 먹이로 삼으며 알을 낳을 모래사장을 잃어갑니다. 기후가 상승하면서 잦아지는 대규모 산불은 먼 동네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너지는 생태계 순환, 낯설어진 계절의 감각 속에서 우리는 익숙했던 삶의 조건들이 하나씩 무너져가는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될 거라고 여겨온 일상의 풍경은 사실 무너지는 생태계가 간신히 붙잡고 있는 마지막 균형 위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을 지탱하고 있는 빛 이면의 어둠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침묵하지 말라고 속삭이는 이때 우리는 봐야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일어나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환경주일을 함께 지켜온 지 사십이 년. 환경주일은 단지 한 해의 절기를 넘어서 창조신앙의 깊은 성찰과 회개의 여정을 지속적으로 요청해온 신앙의 시간입니다. 녹색 그리스도인은 바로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이들입니다. 절망의 어둠 앞에서도 고개 숙이지 않고 희망의 불빛을 먼저 밝혀 세상의 방향을 비추는 믿음의 증인입니다. 창조세계의 회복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그것은 우리가 누구이며 무엇을 믿는지를 증명하는 신앙의 본질입니다. 이 본질 앞에서 교회는 다시 녹색이라는 이름 아래 하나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모두를 위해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꼭 지켜주세요.
환경주일!
함께 예배해요.